트레킹 6일차, 라운딩 3일차 트레킹을 시작을 합니다. 어제 저희들이 레사피우까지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레사피우에서 지금 있는 곳이 글라시아입니다. 글라시아에서 세느고개를 지나서 엘리자베타 산장 지나서 메종비에르 산장 그리고 꾸르마예르까지 오늘 국경을 넘어갑니다. 이태리 쪽으로 저희들은 넘어가게 되는 일정입니다. 약 한 7시간 정도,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잡고 오늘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원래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가 오후쯤 되면 비 소식이 잡힐 것 같아요. 일단 천천히 오늘 풍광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느고개에 도착을 다 했습니다. 정면에 세느고개 정상이 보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구르마예르로 다운힐 구간이 시작이 됩니다. 정면에 엘리자베타 산장이 보입니다. 여기서 점심 식사를 하고 메종비엘을 거쳐서 꾸르마예르까지 이동을 합니다.
메종비에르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저희들은 우측으로 빠져서 꾸르마예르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다시 또 시작되는 up down 구간입니다.
Alright, so we're going to this side.
꾸르마예르까지 약 한 4시간 정도 남아있습니다.
All right, Alex. Pronto.
메종비에르 산장으로 올라가는 uphill 구간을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능선을 타고 메종비에르를 거쳐서 꾸르마예르까지 갑니다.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자, 꾸르마예르 바로 위에 있는 메종비에르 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일행들이 다 모이면 꾸르마예르까지 내려가면 오늘 트레킹은 끝이 납니다.